데마시아는 하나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laughs> 미써기 제껴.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캬! 캬! 내가 선두에 서겠다.
라인 천천히 밀어줄게요. 이거 어째 Q다. 여기까지만 하고 동자 쌓아주면서
전진! 우리가 곧 정의다. 그
여기까지 하고 위에 와드 갖고 라인 밉시다. 음. 그래서 빠져주고 칼렙이 있거나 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빠져주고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응? 예!
여기까지만 하고
악행과 싸워라. 흐치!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앞라인 어깨 밀 건데 너.
예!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 더블 잘 깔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드 보죠 일단.
저주받을 악당놈들!
집 갔다가 봅시다. 에코 텔이라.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흐치!
음.
눈도 깜짝 안 한다.
라인 계속 걷어주고요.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응? 예! 네 공포가 날 굶주리게 한다.
미드 가, 미드 미신. 미신.
돌격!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 실수.
전진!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더블 킬.
괜찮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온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괜춘?
자! 데마시아를 위하여. 자!
나이스.
죽음을 두려워하지.
라인 밀고 리신 잡아주고 또 라인 밀게요.
승리가 눈앞에 있다. 예! 과감하게 정의롭게.
<laughs>
음!
에코 노궁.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선내 앞에서 밀고 갈게요.
너 자신을 믿어라.
끊고.
자!
아니, 또 왔어 얘.
그 진영을 무너뜨려라! 전진!
아, 몇 번 오는 거야? 아니, 왜 자꾸 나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그리고 이따 해주고 제가 탁갈게요, 이거. 자, 저는 에코 따라갈게요. 괜히 미드 왔기 때문에 에코 죽이러 갑시다.
돌격! 전진!
응?
정의로 심판하겠다. 자!
이제 슬로우 푸시 하겠습니다, 이거. 슬로우 푸시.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제가 아무것도 못해. 경험치 태우자. 음, 경험치 먹지마. 한 마리도 안 줄 거야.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눈도 깜짝 안 한다.
계속 라인 푸시. 지나갑니다.
두려워 마라.
시야 안쪽까지 먹어주고요.
내가 간다.
계속 푸시하자.
캬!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 이거 탈이 와서 있어야지. 왜 안 왔어? 밑에 봐줄게요. 이건 top 밀어야겠다.
불굴의 선봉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네 알아서 하슈. 난 top 밀게. 어차피 이기잖아.
흐치!
한 칸, 두 칸 하고 라인 클리어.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 타워 처리 계속 해줄게요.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이게 더 이득이에요.
적 더블 킬.
붙지 마세요. 이게 더 이득임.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돌격! 그
이러면 네 칸 뜯었는데? 개꿀맛. 쭉 빼면 되지. 리신하도 어차피 안 죽어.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쪼여줄게요, 리신. 그럼 저 집 갔다가 타워 갈만한가? 어? 미쳤는데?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안 미쳤네? 그리고 집 갔다가 템 사봅시다. 템 사고 태 받고 탑 일 차 밀자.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제의를 위해!
잡아주고요. 지금 나 너무 세.
<laughs>
탑 밀어줄게요. 탑 쭉 밀면 됩니다. 에코 무시하고.
전진!
이렇게 이제 근처 상대도 카운터 치기 너무 좋아, 가렌이 그냥.
데마시아를 위하여!
상대가 아무것도 못해요. 뭐 야스오나 뭐 요네 같은 것들?
자!
이제 가렌 전성기. 그냥 사이드 밀고 붙으면 돼요, 가렌은.
이것도 라인 밀고 붙을게요. 라인 밀고.
비열한 놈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갑시다.
너 자신을 믿어라.
도와주고 천천히 파이팅 하면서. 애쉬 왜 안 따라가? 까비. 좋았는데. 피는 어제 금방 차요. 체질 높아서.
진영을 무너뜨려라!
라인 밀어주고 파워쳐요 들어가자. 네, 미드 일 차 밀었습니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포탑을
이 차까지 밀만도 한데요? 이 차까지 밀죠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흐티!
괜히 왔구나. bottom 가줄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정의로 심판하겠다.
클릭이 안 되네. 라인 밀고 bottom 일 차 밉시다. 자, 철거 들어갑니다. 무조건 얘는 무조건 사이드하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지 말고. 이렇게 밀고 빼주고. 위험해 사옵시다. 이미 가렌템 다 나와서 전령 싸움에도 이길 것 같은데? 전령 싸움 하든가. 전령 먹어주고요.
결정한다.
상대 또 안 보이니까 살릴게요.
적이다.
상대 보였죠? 이러면 이제 앞에 가서 밀시면 됩니다. 라인. 나 야무지게 밀어주고 다시 앞에다 밉시다. 밀고 타고 갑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킥 잡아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빼주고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전장의
이렇게 빠져주시면 됩니다. 아주 참 쉽죠? 요게 가렌인데요. 미석이 오시면 갈려요. 에코님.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다시 빨리 밀고 도망간다는 느낌 하시면 좋아요.
전진!
이제 베인도 원컴이에요 이거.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베인 잡을게요.
눈도 깜짝 안 한다.
필공 노스펠. 이런 치야 비려, 비례 데미지라 딜 빡 들어갑니다. 이것도 앞에 나가서 그냥 밑서기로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받아주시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 밀면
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 한번 달릴게요. 자, 페이 친구 그거 밀고 죽을 생각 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큐도 빨리 달려가자. 잡자. 제발. 안, 안 터뜨릴 것 같은데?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받아버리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밀리긴 했지만 괜찮을 것 같아. 이거 바론 가든가.
전설
바론 치죠? 나는 리신 찾아줄게요. 봐주고.
데마시아는 하나다.
그래서 계속 홀딩 해드릴게요. 리신이 어디 있을까? 여기 서 있으면 돼요 그냥. 이거 먹었으니까 미드 갑시다. 한 대 밑에 다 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밀고.
전진! 정의를 위해!
아, 이거는 무리였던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까비! 이게 피일로 안 죽네요? 살짝 까비네?
아군이
아예 궁 너무 늦게 눌렸어. 애쉬야 다 잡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봐 해봐. 이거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애쉬야 나이스. 뒤에 에코 나왔어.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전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하하하. 란두인의 발본인데 어떻게 도망갈 건데 슬러가 두 배라고 친구야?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미래를 결정한다.
저 이 대일도 이기거든요. 지금 안 죽어서. 이거 그냥 싸워도 갈게요 저는. 어차피 안 뒤지. 이거 리신 아펠인데 안짐.
제압되었습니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그냥 갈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짐이다.
적의 억제기를
자, 따라갈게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Hello.
진영을 무너뜨려라!
이석이가 여기 있네요, 가렌님.
학살 중입니다.
자, 그냥 끝났죠? 이렇게 하면 가렌으로 캐리할 수 있습니다. 어시 일도 없습니다. 그냥 진짜 사이드 밀고 혼자 다 했어요.
눈도 깜짝 안 한다.
요게 가렌이거든. 캐리! 미드 가렌이었습니다.
승리.